가수 장윤정, 출산 백 일 만에 복귀한 이유는? 그녀의 행사비는 과연 얼마? 가수 장윤정이 출산 후 단 백 일 만에 무대로 복귀한 이유를 밝혔다. 그녀는 단순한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결정을 내렸다고 전했다. 그녀의 솔직한 고백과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녀의 행사비까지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백 일 만에 복귀, 그녀의 진짜 이유는? 지난달 이십팔 일 유튜브 채널 도장티비에 출연한 장윤정은 팬들의 다양한 고민을 상담하며 자신의 출산 후 복귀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는 아기를 낳은 지 백 일 만에 콘서트를 잡았다. 많은 분들이 돈독이 올랐다고 말했지만 사실 내 선택에는 깊은 이유가 있었다 라고 말했다. 그녀는 임신 팔 개월까지 일하고 출산 후 단 삼 개월간 휴식을 취했다. 이는 가수로서 그녀가 감당해야 하는 책임 때문이었다. 내 공연에는 몇백 명의 스태프가 함께한다. 내가 오 개월 동안 쉬는 동안 그들 모두가 실업자가 될 수밖에 없었다. 단순히 내 몸이 힘들다고 쉬는 것이 불가능했다. 며 복귀를 결심한 배경을 전했다. 출산 후 몸 상태는 이 년 걸렸다. 많은 여성들이 출산 후 체력 회복과 몸매 변화에 대한 걱정을 하는 가운데 장윤정 역시 복귀 당시 쉽지 않았다고 고백했다. 원래 건강 체질이지만 출산 후 몸매가 정리되지 않아 시간이 걸렸다. 다행히 나는 체질상 쉽게 살이 찌지는 않지만 원래 몸으로 돌아오는데 이 년이 걸렸다. 고 털어놓았다. 그녀는 또한 출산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산통이 왔을 때도 이렇게 아픈데 내가 살아있다며 오히려 웃었다. 이 고통은 병 때문이 아니라 아기만 낳으면 사라질 것이기에 겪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라며 출산을 앞둔 많은 여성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행사비는 과연 얼마? 장윤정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녀의 행사비에 대한 관심도 뜨겁다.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그녀의 행사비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장윤정의 행사비는 최소 오 점 영영영만 원에서 일억 원에 달한다고 한다. 이는 그녀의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변함없는 인기에 힘입은 결과다. 기업 행사, 지방축제, 특별 공연 등 그녀의 스케줄은 항상 빼곡하게 차 있으며 실제로 그녀를 섭외하기 위해서는 몇 개월 전부터 예약해야 할 정도로 수요가 많다. 도경완의 헌신, 하루도 빠짐없이 마사지. 복귀 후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장윤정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남편 도경완의 헌신적인 지원이었다. 그녀는 도경완은 다른 건 몰라도 산후 회복을 위해 최고로 잘해줬다. 술을 마시고 들어와도 하루도 빠짐없이 마사지를 해줬다. 라며 남편의 적극적인 도움을 강조했다.
그녀는 특히 튼살 크림만 바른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마사지를 병행해야 효과가 있다. 도경완이 이를 철저하게 도와준 덕분에 회복이 빨랐다. 라고 덧붙였다. 워킹맘들에게 전하는 조언. 끝으로 장윤정은 워킹맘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남겼다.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이 길든 짧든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면 된다. 아이가 어디 아프거나 짜증을 부릴 때 내가 이래서 그런가? 하고 죄책감을 가지지 말았으면 좋겠다. 아이들은 기억도 못한다. 라며 현실적인 조언을 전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워킹맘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으며 출산 후 복귀를 고민하는 여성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다. 그녀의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 주목받을 것으로 보인다.